성게. 아,
성게 바로 새꼬시, 새꼬시였어요. 새꼬시, 새꼬시 바로 통째로 통마리.
한번 보자. 어, 이마이나 잡았어. 많이도 잡았죠, 이거.
또 가면 또 붙어 있을걸.
또 붙어있지.
응. 성게는 야생적이라 밤에 올라온대.
어.
살살살 올라온대.
아, 성게, 성게. 이마이나 잡았어, 성게. 아, 소주도 먹고.
<laughs> 내비 붙지마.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어. 이거 보세요. 성게. 이야, 이거 아까 잡은 거예요, 이거. 성게 잡은 거. 어, 성게 잡은 거예요. 응.
야, 좋다. 비도 안 오고 딱 좋네.
아, 이거 봐. 이거 아까 제가 잡은 거예요, 이거.
성게 크죠?
많이 잡았죠, 성게. 이마이나 잡았어.
알이 찰 때 됐지, 진짜 성게도.
아,
성게, 게 잡고, 우럭 새끼 잡고, 뭐, 해, 해 떠먹고.
아.
사시미 칼 봐라요. <laughs> 우럭, 우럭 대가리 봐라.
이거 사시미 칼도 보이고. 이거 봐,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우럭 대가리.
우럭 대가리.
아, 이거 봐. 아, 여기 바다입니다, 여러분. 바다. 한번 보세요. 바다. 바다, 바다. 여기가 일산지랍니다. 일산지. 일산지예요, 일산지. 일산지, 일산지. 아, 지금 망던지라서 막.
보여줘야 돼, 이런 걸. 야, 이렇게 보여줘야지, 먹는 걸.
응. 자,
알아. 이래갖고 통째로 통마리, 새꼬시 딱 해갖고, 바로 딱 넣습니다, 이런 거.
자, 자, 자. 자. 야. 자, 맛있게.
아, 기가 찬다. 음,
음, 맛있나? 바로 잡은 고기 먹으니까 맛있나?
죽인다.
바로 잡은 고기 맛있지? 음.
음,
맞아요. 성게 아까 요 잡은 거. 성게 잡은 거. 아까 내 보여드렸죠, 성게. 성게 잡은 거. 응.
새꼬시 떠갖고 이래가. 새꼬시 이래 떠갖고. 응. 새꼬시 바로 떠갖고. 이런 건 바로 먹습니다.
바다. 아, 바다 너무 좋아. 바다.
죽는다. 와, 잠깐만.
어?
이 잡아라 빨리.
지금 깨를 잡고 있어요, 깨.
깨도 생각 먹을 수 있어.
깨, 깨 잡고 있어, 깨.
깨도 생각 먹을 수 있다고.